경기도에서 고양, 파주 등 북부 10개 시군을 특별자치도로 독립시키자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제도와 권한을 확보해서 경기 남북 간 불균형을 해소하자는 취지인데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토론회가 파주에서 열렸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경기도의 인구는 1,397만 명, 이중 고양과 파주 등 경기 북부 10개 시군의 인구가 361만 명으로 경기 남부와 서울에 이어 전국 3위 규모입니다. 하지만 경기 남북 간 불균형은 심각합니다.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토론회에 나선 장인봉 교수는 북부 지역은 수도권임에도 불구하고 각종 중첩 규제가 지역 발전의 발목을 잡는 등 역차별을 받아왔다고 주장합니다.
그동안 수도권 정비계획법, 군사시설 보호구역, 거기에다 그린벨트법, 상수원 보호구역까지 2중 3중의 규제가 아니라 4중의 규제 때문에 저발전돼 왔고.
이 같은 규제들은 인프라 구축을 가로막고 있어 기업 활동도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제일 문제가 교통이에요, 교통. 그리고 주변 인프라가 너무 없다. 그래서 직원들이 안 오는 거지. 사실상 경기도에서 파주는 서울에 제일 가깝지 않습니까? 그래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토론회에서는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의 비전과 전략도 제시됐습니다. 우선 GTX개통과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 그리고 중첩규제 개선 등을 통해 성장 기반을 마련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 파주의 경우 메디컬 클러스터와 운정 테크노밸리를 비롯해 체류형 관광단지 조성 등으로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북부지역 특별자치도 출범을 위해선 비수도권 지역의 협력과 이해를 이끌어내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가 생성되더라도 그건 서로 남의 것을 뺏어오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파이를 키워서 한반도 발전의 기여를 경기 북부가 더 많이 함으로써 타 지방에도 그러한 이익이 더 확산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다라는 걸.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와 도민의 공감대 확산을 위한 이번 토론회는 동두천과 의정부, 연천에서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